안녕하세요. 엔젤모터스 박세영 팀장입니다. 저희 엔젤모터스에서는 저희가 매입한 차량을 직접 판매하고 있고요. 오늘 소개할 차량은 현대 그랜저TG뉴럭셔리 차량입니다. 이천칠백 씨씨 가솔린 육 기통 엔진이고요. 등급은 럭셔리 스마트팩입니다. 이천구 년 이월 최초 등록했고요. 주행거리는 약 구만 육천 킬로미터, 사고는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세한 성능은 영상 마지막 부분에 첨부해 두었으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이 차량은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 육 기통으로 매우 정숙하고요. 출력 또한 훌륭합니다. 등급도 높은 차량이라 십 년도 넘은 차량이지만 요즘 차에 있는 옵션들이 다수 적용되어 있습니다. 어, 차량 한번 살펴보도록 하실게요. 어, 지금 보시는 하부 영상은 그랜저TG뉴럭셔리 차량입니다. 머플러 라인 빼고는 부식도 없고 상당히 깨끗한 하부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어, 조수석 조인트 보시면 부트 손상, 그리스 누출 전혀 없고요. 오일팬도 상당히 깨끗하고 미션 쪽에도 새는 부분 전혀 없고요. 운전석도 부트 손상 없고 그리스 누출 전혀 없고 하체 상태도 굉장히 양호합니다. 잡소리도 전혀 없습니다. 엔진 오일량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일량은 부족하지 않게 적정량 잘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오일 캡에도 슬러지는 보여지지 않습니다. 어, 먼저 헤드램프 보시게 되시면 깨지거나 파손된 부분 전혀 없고요. 이 차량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후드랑 운전석, 휀더는 교환된 차량입니다. 굉장히 경미한 사고이고요. 운전석 헤드램프도 파손된 것은 전혀 없습니다. 이 앞쪽 휀더가 교환이 됐다고 했는데 단차나 이색 전혀 없고요. 앞 타이어 트레드 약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휠은 전체적으로 깨끗합니다. 사이드 미러 보시면 뉴 럭셔리 차량인데도 불구하고 리피터가 안 들어가는 차량들도 있는데 이 차량은 사이드 리피터도 적용이 되어 있고 정상적으로 잘 작동을 하고요. 이 커버 쪽에는 약간의 데미지는 보여지는데 뭐 교환할 정도의 상태는 아닙니다. 그러니까 앞문도 전체적으로 뭐 부식이나 찌그러진 문콕 전혀 찾아볼 수 없고요. 뒷문도 상당히 깨끗합니다. 뒤쪽 휀더도 전체적으로 깨끗은 한데 약간의 문콕 자국들은 보여지고요. 뒷 타이어 트레드는 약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약간의 휠 스크래치는 보여집니다. 운전석 후미등도 깨지거나 금간 곳 전혀 찾아볼 수 없고요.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기 장착이 되어 있고 조수석 후미등도 데미지 없이 상당히 깨끗합니다. 이 범퍼 하단에 이 크롬 몰딩 부분에는 약간의 스크래치가 있긴 한데 뭐 기능상의 문제 전혀 없고 연식도 어느 정도 있다 보니 이런 부분은 감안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트렁크 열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실게요. 역시 준대형 세단답게 트렁크 공간도 상당히 여유가 있고요. 매트 부분도 전체적으로는 깨끗하고요. 그리고 하단부에는 스페어 타이어, 삼각대, 그리고 각종 공구류들이 들어 있습니다. 뒤쪽 휀더도 굉장히 깨끗하고요. 뒤 타이어 트레드 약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 휠에 약간씩 상처들은 보여지고요. 뒷문도 전체적으로는 깨끗하고 앞문도 뭐 거슬리는 부분 없이 전체적으로 깨끗하고요. 사이드미러도 전체적으로 깨끗한데 약간의 스크래치는 보여지고요. 조수석 휀더, 뭐 문콕, 찌그러짐, 부식 전혀 없고 앞 타이어 트레드 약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 휠에 약간씩 상처들은 보여집니다. 실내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실게요. 어, 도어 트림도 파손된 것 없이 상당히 깨끗하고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차량은 럭셔리 스마트팩 등급 차량이라서 이렇게 메모리 시트도 적용이 되어 있고 접이식 전동 미러, 그리고 운전석 파워 윈도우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 하단으로는 제이비엘 스피커도 장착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 차체 자세 제어 장치 들어가 있고 전동 조절식 페달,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 페달 위치를 조절할 수 있는 버튼, 그리고 계기판 밝기 조절할 수 있는 버튼, 핸들 뒤쪽으로는 핸들 높낮이 그리고 앞뒤로 뺄 수 있는 telescopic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 이 차량은 상하 높낮이 조절은 정확하게 잘 되지만 이렇게 앞으로 뒤로 빼는 부분에서 기능상에는 약간의 문제가, 가죽 시트 보시면 전체적으로 사용감은 보여지지만 그 그랜저TG 제가 수없이 많이 영상을 찍어봤는데 가죽들이 다 이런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 뭐 사용감이 많아서 이렇다기보다는 가죽의 재질의 문제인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전체적으로 뭐 찢어지거나 오염된 부분 없이 양호하고요. 그리고 운전석 전동 시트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동승석 시트도 찢어지거나 오염된 것 없이 전체적으로 상태는 양호합니다. 룸미러는 눈부심 방지 기능, 그리고 하이패스 기능이 들어간 룸미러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블랙박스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은 그냥 럭셔리 등급이 아닌 럭셔리 스마트팩이라 계기판도 시인성이 좀 더 뛰어난 슈퍼비전 계기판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아까도 없는 게 없다고 말씀드렸다시피 구 년식인데도 불구하고 하이패스 그리고 버튼 시동 스마트키도 적용이 되어 있고, 후석 전동 리어 커튼도 들어가 있습니다. 내비게이션도 지니맵으로 매립이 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그리고 dual full auto 에어컨도 적용이 되어 있고, 블루투스, 블루투스 기능도 들어가 있고 씨디 플레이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 안쪽으로는 시거잭 그리고 재터리가 있고요. 운전석 열선 시트, 동승석 열선 시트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 센터 콘솔을 열게 되면 유에스비 그리고 억스 단자, 그리고 스마트 키를 꽂아서 쓸 수 있는 스마트 키 홀더도 있고요. 그리고 파워 아울렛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계기판 보시면 경고등 들어오는 부분 없고 슈퍼비전 계기판이 적용되어 있어서 시인성이 뛰어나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 주행거리는 구만 육천오백오십구 킬로미터 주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헤드라이트도 보시는 바와 같이 오토 헤드램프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상단에는 우드 소재로 적용이 되어 있어서 그립감이 좀 더 뛰어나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 가죽 상태도 양호하고요. 그리고 모드 조절할 수 있는 버튼, 그리고 음소거, 볼륨 조절, 그리고 이 뒤쪽으로는 핸즈프리 버튼이 있습니다. 뒤쪽 시트 보시면 높낮이 조절이 가능한 헤드레스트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뒤쪽 가죽 상태도 상당히 양호하고 찢어지거나 오염된 부분은 전혀 없습니다. 어, 오늘 함께 본 현대 그랜저TG뉴럭셔리 차량 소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시운전 및 센터 점검 가능하오니 연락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